자, 출근 순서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Nice!
가위바위보.
Nice!
가위바위보.
미안!
가위바위보.
고마워!
가위바위보. 이번에 이기면 합니다. 가위바위보.
고마워!
다 무기야.
가위바위보.
미안!
가위바위보.
고맙다!
아니, 한 명 남았어.
한노아 1등.
한 명 남았어.
갑니다. 가위바위보. 고마워! 가위바위보. 고마워!
왜 이렇게 사과하는 거야?
가위바위보. Nice!
예준 노아 후반.
오케이.
나는 왕이어서 가위바위보 안 해도 되지롱.
아, 오케이. 한민이는 막내니까 왕으로.
내 가위를 두 번째 낼라 했는데 와, 끝까지.
너 고마워에 밀린 거야.
계속 가야 돼.
그러니까 하민님이 촬영을 했고 나머지 4명이 촬영을 안 했는데 먼저 온 사람은 끝나고 단체가 뒤에 있으니까 기다려야 되잖아. 그 게임을 오늘 한 겁니다. 가위가위보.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저는 안 좋다 생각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그 아침으로 인간으로 아침 외계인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생각입니다.
오, 긍정적인데.